작가의 작품이죠. 그렇지 않습니까? 공공장소에 있다고 해서 공공미술은 아닙니다. 그러나 백 번을 바꾸든 천 번을 바꾸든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? 좋은 작품을 이루어내만
아마 전국에서는 최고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지 않았나. 우리 동구만 한 게 아닙니다, 이게. 어, 전국적으로 동구 거리에 남게 되었다. 다시 한번 우리 작가님들의
좀 더 활성화되고 우리 이시아 산단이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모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준비되셨습니까? 기념 촬영 다 하셨죠? 네. 하나, 둘, 셋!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 공공 프로젝트!
파이팅 한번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지역 예술인들의 창작물이 함께하는 이시아폴리스 문화예술 테마거리 조성을 기념하며 열 시부터 진행이 되겠습니다. 동구 화이팅!